응, 엄마하고 와.
저희는 지금 병원에 갔다가 리아가 이 개월 이제 지나가지고 이 개월 접종 예약하고 서브웨이 가는 길이에요. 제 밥 먹으러. 이 개월 접종이 두 시라 가지고 여기서 먹고 커피도 좀 마시다가 가려고요. 여기는 이렇게 낙엽이 졌네. 저기 서브웨이 있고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목소리가 조금 잠겼죠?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. 근데 리아도 감기가 걸려가지고 오전에 병원에 갔다 왔어요. 근데 아직 너무 애기라서 약 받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의사 선생님이 애기 콧물 계속 짜주고 음, 가습기 틀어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오늘 리아가 너무 울어가지고 하, 조금 진이 빠지네요. 배가 고팠나 봐요. 지금 남편이 출장 갔어요. 얼마 동안? 이 주 동안. 벌써 힘드네요. 음. 음, 음. 하루 종일 내가 애기 안고 있는 느낌이라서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 음.
울게 내버려 두지 못해. 지금 리아도 코가 막혀가지고 계속 울다가는 코 더 막힐 것 같아가지고 좀 그 누워있을 때 코가 더 막히는 것 같아서 계속 안아주는데 힘들다. 엄마는 힘들다. 독박 육아도 힘들다. 다 힘들다.
다행히 병원 갔다 와서 엄마 쉬라고 낮잠을 너무 잘, 주, 잘 자주고 있어요. 아이고, 무릎 반사. <laughs> 하지만 우리 리아는 깰 듯 안 깰 듯 계속 자죠.
두데 commissary 갔는데 포가 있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. 이런 포 인스턴트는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도전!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뭔가 뜨끈한 국물이 필요하고 요리하긴 귀찮고 남편도 없고 하니 포 뚜껑 열었는데 어머, 이거 한국 거였네. <laughs> 포 쌀국수라고 굉장히 친절하게 적혀있네.
너무 열받는 게 꼭 이 밥솥은 내가 만지면 에러가 떠요. 고장이 났어. 남편이 없을 때 하필 지금 밥솥이 고장났다. 그래서 뭐다? 결국에 냄비밥이다.
여러분, 리아가 너무 안 자가지고 저녁에 한 일곱 시 반부터 눕혔는데 계속 울어서 계속 안 왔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열한 시에 마지막으로 수유를 하, 했는데도 내려놓으면 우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열한 시 오십 분쯤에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내가 그냥 내려놨어요. 울던지 말던지. 그리고 지켜봤는데 십 분 동안 막 울더니 혼자 그치고 혼자 잠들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<clears throat> 너무 졸려서 본인이 그냥 잔 건지 아는 방법, 혼자 진정하는 방법을 배운 건지 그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어른들이 애기 울면 우는 대로 놔두라고 하는데 사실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. 애기가 막 우는 거 보면 안쓰럽고 그래가지고 스스로 그치는 걸 보고 아, 할 수 있구나, 아기가. 내가 바로바로 안아주지 않아도 되겠구나 해가지고 오늘은 한번 지켜보려고요.
지금 울랑말랑 하고 있어요. 일부러 이 모니터는 음속으로 해놨어요. 근데 다 들려요, 지금 방에서 우는 게. 요즘 이제 그 사물 인지 이런 걸 해가지고 머리맡에 카메라 달린 거를 계속 쳐다봐가지고 자꾸 나랑 눈이 마주쳐.
애기가 혼자 눈물을 그치고 잠들었어요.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한데 닦아주고 싶은데 우리 애기 완전히 잠들었어요.
안고 있다가 하품을 하길래 울 것 같았는데 그냥 내려놨어요. 음. 이제 점점 리아가 크립에서 혼자 그치는 법을 배워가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또 그친 것 같은데. 근데 저러다가 아마 또 깨서 갑자기 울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막 계속 안고 있는 것보다 이게 더 빨리 잠드는 방법이에요. 리아가. 리아도 덜 힘들고 나 덜 힘들고. 어, 지금도 바로 잠들었네.
리아 잘 자. 괜찮아, 리아. 엄마 여기 있어. 엄마 여기 있어요. 아이 잘해요. <laughs> 아이 잘해요. 팡팡팡팡 궁디 팡팡팡팡. 아이 잘해요. 아이. 우와. 우와. 아. 머리 들어봐. 어. 내일 친구 애기 첫 돌 잔치에 초대받아가지고 선물은 사놨고 이제 선물 포장지 사러 잠깐 집 앞에 나가고 있어요. 지금 아기띠를 하고 혼자서 처음 나와보는데 제발 비야 오지 마라. 지금 날씨가 아침에 벌써 조금 힘들다. <laughs> 애기는 지금 자고 있어요. Buongiorno.
E c'è una aspirapolvere nella macchinetta del caffè qui vicino a Natale. Non so, devo andare via.
지금 허접한데 이 리본으로 그냥 해놓으니까 꽤 괜찮은 거. 끝! 이렇게 짐들 다 챙겨가지고 가고 있어요. 우와.
E a, a bicocche, a bicocche. Con noci, con noci.
와우.
Bene, bene, bene.
네네 하세요. 네네 하세요. <laughs>
多分なんか、なんか風。